요즘 연예 뉴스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은 누군가가 울 때도 아니고 누군가가 싸울 때도 아닙니다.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그 침묵이 화면 밖에서 점점 커질 때예요. 이번 진해성 이슈가 딱 그랬습니다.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진해성의 일상을 따뜻하다가 아니라 빌미로 소비하기 시작했고 그 틈을 타 악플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진해성은 반박도 해명도 하지 않았죠. SNS에도 인터뷰에도 어디에도 감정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 한가운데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왜 말 안 해? 괜찮은 거 맞아? 혹시 또 혼자 견디는 거야? 같은 질문들이 동시에 터졌고요. 그리고 바로 그때 MBN 뉴스파이터에서 한 문장이 날아왔습니다. 김명준이 방송에서 분노를 숨기지 않고 진해성을 둘러싼 악성 비난을 정면으로 언급하며 이렇게 던졌다고 전해지죠. 당신들은 진해성이 어린 시절 어떤 시간을 겪고 여기까지 왔는지 아는가? 이 말은 그냥 옹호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를 감싸는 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을 넘지 말라는 경고에 가까웠어요. 뉴스 진행자가 감정을 얹어 발언하는 순간은 흔치 않습니다. 특히 특정 인물을 두고 너희가 그 사람을 평가할 자격이 있냐는 식으로 묻는 건 더더욱요. 그래서 그 한 문장이 단숨에 분위기를 바꿔버렸습니다. 논쟁의 초점이 예능에서 왜 저렇게 보였냐에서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로 옮겨갔거든요. 이번 논란의 출발은 정말 평범했습니다. 예능에서 보여준 소탈한 일상, 꾸밈 없는 말투, 느린 호흡, 그리고 무대 위에서와는 다른 속도의 표정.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사람 냄새였고 어떤 사람에게는 공격의 핑계가 됐습니다. 가수답지 않다, 이미지 관리 실패다, 왜 저렇게까지 보여주냐 같은 말들이 처음엔 의견처럼 포장돼 돌아다니다가 순식간에 조롱으로 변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도 잘 아시죠? 악플은 논리로 오지 않습니다. 한번 불이 붙으면 정당화의 가면을 쓰고 달려듭니다. 누군가는 난 비판하는 거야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상대가 아플 걸 알면서 때리는 말이 섞여 있죠. 그 선이 무너지는 속도는 늘 생각보다 빠릅니다. 김명준의 발언이 유독 크게 울린 이유는 그가 모르는 상태에서 감정만 쏟아낸 것이 아니라는 점에 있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진해성은 쉽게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다라는 취지로 분명히 선을 그었다고 전해집니다. 어린 시절부터 감당하기 어려운 시간을 통과해왔고 지금의 침착함은 우연이 아니라는 뉘앙스.
이건 어디까지나 자세한 사연을 폭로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구체는 말하지 않으면서도 이 사람의 삶을 얕잡아보지 말라는 무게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더 무거웠습니다. 취재 현장에 오래 있었던 사람이 아니면 쉽게 꺼내기 어려운 톤이기도 하고요. 그 한 문장 속에는 나는 알고 있다는 책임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도 멈칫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모르고 던진 말이었나 하고. 그런데 이 사건에서 가장 낯설고도 강한 부분은 진해성의 태도입니다. 논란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보통 두 가지를 택합니다. 해명하거나 맞받아치거나 아니면 아주 최소한의 문장이라도 남겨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과 다릅니다. 같은 것들. 그런데 진해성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을 두고 의견이 갈렸죠. 어떤 사람은 왜 말을 안 해서 더 커지게 하냐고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면 더 상처만 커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까운 지인들의 말은 한쪽으로 모인다고 해요. 그는 늘 그래왔다. 자기 이야기를 방패로 쓰지 않는다. 불쌍함을 무기로 삼지 않는다. 상대를 설득하기 위해 자신의 상처를 꺼내지 않는다. 여기서 중요한 건 침묵이 곧 약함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진해성에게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악플러가 원하는 건 대부분 반응입니다. 반응이 오면 더 달라붙고, 더 파고들고, 더 크게 즐깁니다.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는 건 너희에게 내 감정을 소비할 권리를 주지 않겠다는 태도일 수 있어요. 게다가 진해성은 원래 자신을 설명하기보다 노래로 말해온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죠. 무대에서 감정을 정리하고 가사 사이에 자기 호흡을 남기고 그걸로 관객을 설득하는 타입. 그런 사람이 갑자기 SNS에서 감정 싸움을 시작하면 오히려 더 낯설고 더 소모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전히 같은 방식으로 서 있는 겁니다. 말 대신 태도, 변명 대신 시간. 하지만 팬들은 그 태도를 존중하면서도 걱정합니다. 이번에는 말들이 너무 아팠으니까요. 혹시 또 혼자 견디는 건 아닐까? 라는 불안이 커졌습니다. 진해성이 버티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는 멋있지만 그 멋있음이 언제나 건강한 건 아니니까요. 누군가에게 강함은 생존 방식일 수 있고 그 강함은 때때로 도움 요청을 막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팬덤의 움직임이 이전과는 조금 달라졌다고 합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무시해로 끝났을 일이 이번에는 신고하자, 정리해서 공유하자, 선 넘은 글 캡처하고 플랫폼에 제보하자 같은 행동으로 바뀌기 시작한 거죠. 침묵하는 가수를 대신해서 팬들이 말을 시작한 셈입니다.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현실적인 보호로요. 이 지점에서 사건의 본질이 또렷해집니다. 이번 논란은 예능 출연이 적절했냐, 이미지 관리를 잘했냐 같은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이거예요. 우리는 언제부터 타인의 일상에 돌을 던질 권리를 얻었나? 누군가의 느린 말투가 마음에 안 들면 비판할 수는 있죠. 그런데 그 비판이 사람의 인격을 찢고 삶을 깎아내리는 순간 그건 의견이 아니라 폭력에 가깝습니다. 특히 방송은 편집된 일상입니다. 우리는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보고 그 일부를 가지고 전부를 판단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이 익명성 뒤에 숨어 날이 서면 한 사람의 마음이 상처를 입습니다. 그 사람이 유명할수록 상처는 관리해야 하는 것처럼 취급되죠. 연예인이면 감당해야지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말은 폭력을 정당화하는 가장 흔한 핑계입니다. 감당해야 하는 건 인기가 아니라 우리 말의 책임입니다. 김명준의 분노가 의미 있었던 건 바로 그 지점을 찔렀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모르면서 말한다. 너희가 모르는 삶이 있다. 그가 구제 어린 시절이라는 표현을 꺼낸 이유도 거기에 있을 겁니다. 구체를 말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큰 무게를 남기는 방식. 자세한 사연을 펼쳐놓지 않아도 그 말 하나로 사람들은 짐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쉽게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구나. 우리가 던진 말이 생각보다 깊게 박힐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그 방송 이후 많은 시청자가 멈춰 섰다고 전해지죠. 누군가는 부끄러웠고, 누군가는 화가 났고, 누군가는 갑자기 진해성이 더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진해성이 무슨 말을 더 한다고 해서 악플이 멈추지 않아요. 오히려 그 말이 또 다른 먹잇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건 조용한 보호입니다. 진해성이 자신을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게 만드는 환경, 말하지 않아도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는 태도. 그게 진짜 성숙한 대중의 역할이죠. 진해성은 지금도 같은 방식으로 서 있습니다. 말하지 않지만 흔들리지 않으려는 방식으로. 그 침묵이 약함이 아니라는 걸 김명준의 분노가 대신 설명해준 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여기부터입니다. 타인의 일상을 평가하는 재미보다 타인의 삶을 존중하는 기본. 누군가의 소탈함을 조롱거리로 바꾸지 않는 감각. 어쩌면 이 사건은 진해성을 둘러싼 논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너는 지금 어떤 말로 누군가를 만들고 있나? 지금 진해성에게 필요한 건 더 큰 목소리가 아니라 더 안전한 무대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를 만드는 건 결국 시청자들의 선택입니다.
욕설이 사라지면 침묵은 다시 노래가 됩니다. 설명이 멈추면 태도는 더 또렷해집니다. 진해성은 아마 그 방식으로 다시 증명할 겁니다. 말로가 아니라 무대로. 해명이 아니라 노래로. 그리고 그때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겠죠. 돌을 던지는 손이 아니라 박수를 치는 손을 선택하는 것.